김목경 씨의 노래죠, 부르지마. 이 노래는 기본적으로 그 삼연음을 이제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본 리듬은 셔플이 되는데, 이 셔플하고 슬로우 락하고 이제 어떤 관계가 있냐면, 슬로우 락. 그래서 그 삼연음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셔플은 스윙도 마찬가지지만 바운스라고 해가지고 탁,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줄을 끊어주는 거죠. 하나, 둘, 셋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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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점이 되어 있는 그런 리듬을 이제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거를 그 셔플이라고 하는데, 그 셔플하고 스윙하고 이제 가장 큰 또 차이가 그 리듬이 이제 거의 비슷한데, 셔플은 그 박에 일, 삼 박에 그 악센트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쿵, 따, 따, 쿵, 따, 따. 그래서 일, 삼 박에 그 강세가 들어가는 게 그 셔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그 삼연음 바탕으로 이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려고 하려면 일단 삼연음이 잘 연습이 되어 있어야겠죠. 이게 만약 삼연음이 제대로 연습이 안 되어 있는데, 어, 이런 셔플이라든가 이런 곡을 치게 되면 이게 안 좋은 버릇이 계속 생기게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셔플 그 리듬을 이제 fingering을 하려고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제 네 손가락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줄은 어느 줄이 상관이 없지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째 이제 쓰리 핑거 뒷 이렇게 해서 빨리 칠 필요는 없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런데 전체 이 코드를 보면서, 어, 이 fingering 하기 전에 이걸 계속 따라 해보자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익해지면 하나, 둘, 셋, 넷, 셋에서 바-, hammering을 해갖고서는 이제 변화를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조금 더 이제 bluesy한 느낌이 나는데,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연습이 되면 이제 여-, 이, 이 패턴에 이 부르지마 이제 멜로디를 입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멜로디 입히는 과정은 기본적으로 멜로디 박자를 쪼개서 쪼개가지고 중간중간에 그 반주를 이제 집어넣어주는 게 패턴이 되는데, 이게 이제 복잡한 것 같이 보이지만은 이제 전체 그 악보를 보면은요, 어, 이게 부점이 붙어 있는 분들 되게 많죠. 그러니까 도입 단계부터 이런 분들은 거의 그냥 그대로, 이런 부분들은 거의 그대로 멜로디만 치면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같이 이제 결 중간중간에 아니라 이제 합해지는 건데, 이런 식으로 기본 그 반주 패턴이 계속 쭉 깔리면서 같이 간다는 거죠. 첫 번째 부분, 이제 A 마이너 부분을 보면 도입 부분은 이제 멜로디만 그냥 치면 되니까 여기까지 그냥 가는 거죠. 멜로디 그 악보 그대로 치면 이렇게 쳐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이 도 부분을 hammering을 이렇게 쳐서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좀 더 이쁜 소리가 나죠. 그래서 요, 요, 이런 곡을 칠 때는 중간에 이제 없는 멜로디를 사이사이 넣어주기도 하고, 또 그리고 있는 멜로디를 빼기도 하고 다른 멜로디로 그 중간중간 바꿔주기도 하는데요. 이 A 마이너 부분을 이제 다 쳐보면, 그래서 시작할 때 도도 이렇게 레도 이렇게 그 사이사이 이제 악보에 없는 꿈 음을 이제 넣어줬잖아요. 그러니까 한 박자를 빼서 이렇게 쳐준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 이 마디 부분을 넘어가면, 그래서 따다 다따 이 그 따 그 원래 끝나는 그 멜로디가 이 C라 C로 돼야 되는데 그냥 그 솔 샵으로 이렇게 끝내버린 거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다음에 다음에 그 솔 샵하고 겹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쳐주는 거죠. 그래서 A 마이너 부분은 이제 그 멜로디 안 치고 근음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기본 이렇게 이제 기본 반주만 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C 코드 그 다음에 넘어가면, 그래서 레도 그냥 레, 레를 안 올라가고 도를 치고 hammering으로 올라갔죠. 이렇게. 그 다음에 G 코드, 여기서 이제 미를 이음째 있으니까 원래는 이제 안 치고 하는데 이렇게 치고 하도 상관은 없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조금 애매한데, 이게 원래 제대로 치려면 이게 하이 코드를 잡고 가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멜로디보다는 이제 리듬이 쭉쭉 달려주는 게 더 재미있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올라가지 말고, 여기 실제 노래, 어, 어떻게 바꿔봤냐면 이렇게 두 박자 치고 난 다음에 뒤에 이제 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바꿔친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친 건데, 이거를 멜로디만 치면 재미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서 치고 들어가는 거죠. 이것도 이제 한번 탁 끊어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 이제 부르지마 전체가 다 끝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결국 이, 어, 이런 곡들은 리듬을 계속 쭉 타면서 이제 그루브라고 하죠. 타면서 넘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 이런 부분들은 꾸준히 연습을 하지 않으면 어느 한순간에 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기본 리듬은 이것도 이제 항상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변형의 형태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기본 패턴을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나만의 어떤 건 그 감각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